안녕하세요. 역함수 성질 개념을 설명을 맡게 된 1007 문정필이라고 합니다. 우선은 함수 f가 x에서 y로 가고 1대1 대응일 때 그 역함수 f 인버스에 대해서 다음 네 가지 성질이 성립합니다. 우선 첫 번째, f의 역함수의 역함수를 취하면 됩니다. 이거는 f 인버스가 y에서 x로 가고 f 인버스도 1대1 대응이므로 f inverse y에서 x에 갔다가 다시 치역과 동역을 바꿔주면은 이렇게 거꾸로 되므로 f 인버스의 인버스는 f가 됩니다. 두 번째, F dot G inverse는 G inverse dot F inverse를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여기에서 함수 f가 x에서 y로 가고 함수 g가 y에서 z로 가는데 여기에서 둘 다 1대1 대응이라고 하면은 F 합성 G는 당연히 x에서 z로 가는 함수이고 이건 당연히 1대1 대응이 됩니다. 또한 여기서 G 인버스는 z에서 y로 가고 F 인버스도 y에서 z로 갑니다. 따라서 F dot F inverse dot G inverse dot F 인버스는 z에서 x로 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것도 당연히 1대1 대응이 되므로 이거랑 이거는 같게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F inverse dot F x는 IX라고 했습니다. 여기서 F는 X에서 Y로 가고 F 인버스는 Y에서 X로 가므로 다음과 같은 함수를 그려볼 수 있는데, 우선은 fx가 이 전체 합성함수의 정의역이 돼야 되므로 이렇게 돼야 됩니다. 이게 F고 이게 F 인버스인데 fx가 이 전체 합성함수의 정의역이 돼야 되므로 이렇게 되므로 이거는 F 합성 F 인버스는 X랑 같으면 이거 IX가 됩니다. 네 번째, F dot F inverse Y는 IY. 이거는 아까랑 반대로 F 인버스가 정의역이 돼야 되므로 이게 F inverse, 이게 F라 치면은 이게 Y에서 X로 가고 다시 Y로 가야 됩니다. 그래야 이게 F 인버스의 치역이 이 전체 합성함수의 정의역이 돼서 IY가 되게 됩니다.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문제풀이는 진현승 학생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
끊으라고.
이제 합성함수의 역함수의 문제풀이를 하겠습니다. Fx는 4x 플러스 5, gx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에 대하여 g 합성 g 가로 g 합성 f inverse 가로 g 1의 값을 구하여라. 먼저 이것을 정리해주면 g 합성 f 마이너스 1 g inverse g 1이 되는데, 이거는 항등함수로 없어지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구해야 될 값은 g 합성함수 f-1의 값을 구하는 것입니다. 따라서 f-1의 값은 일단 여기다 1을 fx에다 1을 넣으면 x는 마이너스 1, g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3이 나오게 됩니다. 따라서 이 답은 3이 됩니다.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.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FGH에 대하여 fx는 2x-7, gx는 -x 플러스 3 에서 g-1 f g inverse f inverse h가 항등함수일 때 hx의 값을 구하여라. 이거를 정리해보자면 f g inverse 합성 h가 i라는 뜻이 때문에 gf가 hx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G 합성 F, G 합성 G, F 합성 G를 구해보자면 그대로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6 이게 hx의 값이 됩니다. 다음 대표형 51번에 대해 넘어가겠습니다. Fx는 4분의 1x, gx는 x 플러스 3에 대하여 g 합성 f의 inverse 값을 구하여라. 얘는 그냥 합성을 한 뒤에 바로 역함수를 취해주겠습니다. 이게 g 합성 f의 합성함수 값이기 때문에 이걸 바로 inverse를 취해주면 이렇게 x에 대하여 정리 후 X와 y 자리만 바꿔주면 되므로 G 합성 F 인버스의 값은 4x-12가 됩니다. 두 함수 fx는 2분의 x 마이너스 3분의 4, gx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분의 1에 대하여 f inverse 합성 g 인버스의 값을 구하여라. 이것을 정리해보면 이것은 g 합성 f의 inverse 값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바로 합성함수 취해주면 이것의 역함수를 구해주면 답이 됩니다. 그래서 구해주면 x의 값의 정리 후 y하고 x자리를 바꿔주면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 f inverse 합성 g 인버스의 값이 됩니다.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